안녕하십니까, 연아건축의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무안 현장에 우리 이제 연아건축의 제일 작은 모델 H 십칠, 계약 평수는 십칠 평인데 허가 평수는 서른 평이에요. 왜 그러냐면 앞뒤로 선룸이나 이중 부엌이 달리는 그런, 그런 모델입니다. 특히 이 땅에 이제 보면 저희가 생태환경 조사를 해봤을 때 다 좋은데 한 두 가지가 안 좋은 점, 특히 하나 삼월에서 사월 사이인가 그 사이에 미세먼지가 이 부지는 엄청 많아요. 두 번째는 하루에 일교차, 온도 차이가 좀 큽니다. 제가 요즘 늘 이야기하는 지수화풍, 땅에 대한 걸 이해하자. 위치가 언덕 위에 있는 집이에요. 쪽에는 이제 목공예 하시는, 건축주가 목공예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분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뒤에 바람에 저기 섭이 오는 저 뒤쪽 대나무 밭이라든가 지형을 감아 보시면 바람의 이제 형태를 나무라든가 이제 다른 어, 교목이나 관목, 그리고 지피식물을 보고 저희가 현장 와서 평가하고 부지 조성을 권해드렸습니다. 토목은 이제 건축주님이 하셨고 조언은 저희가 하고, 건축주님께서는 요구하신 사항은 연아건축 철학에 맞게 좀 해달라. 처음에 계약을 하실 때 연아건축 내에 계약 프로모션에 의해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지형의 조건이 처음에 집을 안축이 안 좋았어요. 집이 딱 맞아들어요. 땅에 비해서 여유 폭이 거의 없을 정도로. 연아건축에서 생태 건축을 하기 위해서 잡아주는 거는 저희 경험과 많은 데이터 고객한테 보여주면서 병원에 가면 서로가 진찰하듯이 이 땅에 대해서 이해하고 건축주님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해하면서 집을 짓는 거로 합니다. 그도 말씀드리지만 연아건축의 철학에 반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공사하다가 이 돈이 늘면 어떠냐. 처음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주평수가 에이치 십구를 하고 싶었는데 저희가 권했어요. 그럼 에이치 십칠로 해서 여유자금 좀 가지고 앞뒤로 일곱 평, 일곱 평을 따로 처마를 좀 내고 방을 내는 형식으로 금액을 많이 다운시켰어요. 토목비는 이제 우리가 일반 토목이 있고 방재 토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토목도 예산을 뽑아드리고 세금도 대강 얼마 든다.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건축 여건이 너무 산 거 산 거를 찾아보면 퀄리티를 찾지를 못해요. 생활은 평생 하실 거잖아, 그죠? 될 수 있으면 적정 가격에 현명하게 짓기를 권해드립니다. 다른 건설회사를 네 군데에서 다섯 곳 정도 한번 둘러보시고 그리고 나에 맞는 회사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서 보면 하루 만에 다 설치가 이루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오 일 정도 지나면 이제 집이 완성이 돼요. 요즘 시중에 많은 공법이 있어요. 알씨 공법, 경량철골조 목구조 공법, 그거를 내 현장에 맞는 공법에 내가 어떤 공법이 어울릴까를 고민을 제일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그 공법에 맞는 회사들을 찾아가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하고 있는 건 경량철골조 공법이 있고 ALC 패널 공법, 기존 공법에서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공법을 연구하고 찾아내고 그 공법이 우리나라에 맞나 안 맞나, 금액이 맞나 안 맞나를 무척 고심을 합니다. 그리고 열아발 때 우리 건축주님 이때까지 진행하면서 어땠대요? 우리 연아건축하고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
예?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laughs> 우리 직원들 일하는 거 다 보셨잖아요. 그죠?
그렇죠. 여기 현장에서 와서 계신 분들도 너무 잘하시고.
어. 건축주님께서는 여기 이제 조각하시는 분이시거든. 우리가 인연이 돼서 너무나 또 좋고 또 좋은 선물도 내가 또 차창을 또 선물을 받아서
음.
맞아요.
어떻게 보면 신기한 거.
우리도 선물 너무 많이 받았어요. <laughs> 산청 공장에 갔을 때는 그때 보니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예, 산청에 엄청 따시고 좋으실 겁니다. 안 따시면 집값 돌려드릴게요.
<laughs> 사장님 짝 집 지는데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직접 직접 다 만드신 거네요.
네.
와.
옛날에는 기름 같은 거, 이제 현판 이런 것을 많이 했는데 지금 와서는 이제 우중 뿌리공이라 갖고 뿌리로만 작품을 했거든요.
아. 나무 뿌리로만 만드셨다는?
응, 뿌리로만 처음에 시작했었죠.
우와.
한 이십 년 전에는 전부 다 이런 작품밖에 안 했었죠. 차차 이제 오면서 차 답판을 많이 하는 거죠.
아. 와, 이거 만드시는데 혹시 얼마나 걸리셨어요?
음, 이게 이제 건조 시간은 이제 오늘 몇 년씩 걸리고요. 건조는 몇 년씩 걸리는데 작품 시작하면은 이제 이 정도면 보통 한 달 보름?
어, 생각보다는 금방.
<laughs> 그래야 먹고 살죠. <laughs> 제 작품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어요.
<laughs>
이제, 이제 수입 것을 안 쓰고 전부 다 국내 나무로만 해야 되니까.
어.
가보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객님들 부탁드립니다. 어, 근무 중에 전화 왔어서 아, 이래 이런 거 설명을 갈 수 없었으니 좀 해달라, 이 부지에 대해서. 그는 제가 좀 곤란합니다. 저희가 많은 인원들을 건축주님들을 상대해서 해주면 좋겠지만 될 수 있으면 한 달에 한 번 둘째 주 토요일 한 시에 하는 방재건축 설명회에 꼭 참석하셔서 설명 듣는 걸 부탁드립니다. 한 달에 한 번 둘째 주 토요일 한 시.